부활 아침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부활을 기념하면서 오늘 예배드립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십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십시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우리 함께 찬양하십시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마음에 새겨 봅니다. 한 번 더. 예수님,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마음에 새겨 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보좌에 앉으신 그 어린 양 예수, 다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선포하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한 번 더 선포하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하나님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한 번 더 선포하십시다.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드리십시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21절로 26절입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새 무덤에 갔다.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아멘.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자들이 무덤에 갔더니 무덤에 돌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더욱이 예수의 시체는 보이지 않고 걱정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가 어떻게 되리라 말씀하셨는지 기억하라 이렇게 말하니까 그 여자들이 이제 그때의 일을 예수님의 가르쳐 준 것들을 기억했어요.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고 11 사도와 다른 무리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도대체 이 여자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지를 못하고 믿지를 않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1절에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니. 그나마 거기에 있던 그 베드로와 사도 요한인 듯한 제자만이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요한이 더 빨리 달려가서 도착했는데 들어가지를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는데 우리의 베드로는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무덤 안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예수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이 따로 놓인 것을 확인해 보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를 못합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의 수제자인데 왜 이럴까요? 왜 알지를 못할까요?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제자들이 왜 이럴까? 오늘 본문은 지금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도 예수님이 죽은 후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여자들이 무덤에서 본 것과 예수님이 살아나심을 전해 들었지만 그 말을 어처구니 없게 여기고 여기에 더 모여 있어봤자 우리에겐 비전이 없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각자 제 길로 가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 길에 두 사람과 부활하신 예수님이 동행하시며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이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 못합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요? 누가복음 24장 7절에 이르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는데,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고 성경의 예언과 어떻게 되리라는 말씀을 예수님께 직접 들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사흘이나 지난 그 시점에서도 깨닫지 못하고 있음을 한탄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제자라는 사람들이 왜 믿지를 못했을까? 왜 생각도 못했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어떤 그 압제에서 멋지게 구해주시리라 상상을 했고, 자신들의 현재의 삶을 윤택하게 바꿔주시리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허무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니 기대가 컸던 만큼 제자란 사람들이 실망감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잊어버리고 낙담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무덤에 갔던 여자들은 자신들이 본 것과 천사의 말을 처음에 믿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바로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제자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어때요? 제자들과 참 비교가 되지요? 무덤에 갔던 여자들 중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진정한 회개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살아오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랑과 용서를 받음으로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사랑을 또 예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고 믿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자들과 다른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대부분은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함께 했어요. 또 가까이서 이적과 기사들을 직접 보고 가르침을 받았지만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그냥 뭔가를 해주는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로만 바라봤을 수도 있겠습니다. 본문 25절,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너희에게 몇 번을 얘기했느냐, 응? 제자라는 것들이 어째 믿지를 못하고 있느냐. 예수님이 답답해서 꾸짖듯이 말씀을 하십니다. 같은 예수님을 만나도, 같은 가르침을 들어도 확신에 차서 예수님의 부활을 알렸던 여자들과 또 믿지를 못하고 있는 제자들과는 다릅니다.
어쩌면 그러기에 제자들의 대부분은 나중에 자신들의 나약함을 깨닫고 예수님께 너무나 죄송해서 더 큰 고통을 감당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주님이 부활하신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셨고 많은 주의 자녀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인 예수께 땅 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스릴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가 옛 생명이 아닌 주님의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일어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은 이것입니다. 곧 이들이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또 아버지께서 땅 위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이런 머리로 이해하는 지적인 이해가 아닌 것입니다. 인격적으로 또 영적인 치밀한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인격적인 만남은 각자가 다를 것이에요. 모양도 다르고 때도 다르고 어떤 현상도 다를 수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만남으로 인하여 신앙생활은 단순히 교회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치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삶과 신앙생활이 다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수님의 부활은 선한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겠지만 악한 자에게는 영원한 지옥의 심판이 될 것입니다. 믿는 자들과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는 희소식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사형 선고로 전해질 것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5절 16절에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도 하나님께 같은 소망을 두고 있으니 그것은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 이런 까닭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언제나 양심의 부끄러움이 없는 생활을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생활에서의 모습이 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일에 양심에 부끄럽지 않도록 애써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장차 심판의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은 매년 불안에 떨며 부활절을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 성찬식을 하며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눌 텐데 이때만이 아니라 그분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기념합시다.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는 그 하나님을 알기를 바랍니다. 인격적으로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으로 영적인 친밀함을 날마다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내가 믿고 날마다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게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 잠시만 고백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믿음을 갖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부활하시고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또 나를 위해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온전하게 주님을 믿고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의 삶 가운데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려고 또 의롭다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으로 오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부활의 주님을 날마다 선포하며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성찬식을 하겠습니다. 자리를 좀 옮기시죠. 우리 성찬식을 시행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 성찬 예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신 거룩한 예식이니 이는 그리스도를 기념하여 그의 재림하실 때까지 그의 죽으심을 기억하게 하는 예식입니다. 우리는 이 예식에 참여함으로써 주와 더욱 친밀하여지며 믿음이 더욱 견고하여 지나니 마음의 평안과 영생의 소망을 확신케 하는데 유익이 되는 예식인 것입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 경건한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분병하겠습니다. 저기 주시고 우리 형제님들에게 묻습니다. 이 떡은 형제님을 위하여 찢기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자, 분잔하겠습니다. 자, 이 잔은 자매님을 위하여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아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미라. 기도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으며 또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함으로 한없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기억하며 부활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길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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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